불성을 아는 다섯 가지 선물. 자신을 절대 비하하지 않는다. 가치 없다고 생각할 수 없고 희망 없다고 좌절할 수 없다. 성불의 원이 생기고 인생의 빛과 힘이 된다. 겸손해진다. 모든 중생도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음을 알면 오만할 수 없다. 모든 중생을 부처님처럼 존중하고 섬기게 된다. 번뇌와 아집으로 자신을 정의하지 않는다. 일시적 허물로 자신을 오해하지 않는다. 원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원래 있는 것을 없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시작도 끝도 없는 파괴할 수 없는 한없이 훌륭한 성품을 부인할 수 없다. 내면의 무한한 지혜와 자비와 힘을 인정하게 된다. 대자대비를 갖게 된다. 모든 중생은 훌륭한 본성을 지녔지만 그걸 모른 채 윤회한다. 그 모습에 진정한 자비가 일어나 모든 중생을 똑같이 아끼게 된다. 성불에서 좋아지는 것은 없다. 이미 온전하다. 불성을 깊이 알면 자신을 고치려 하지 않고 그저 존재하고 그저 살아갈 수 있다. 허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그냥 살아있을 수 있다. 이미 있는 늘 가능한 본성에 평화와 자유와 지혜로 살 수 있다. 이것이 불교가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